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부인 김혜경 씨가 낙상 그리고 얼굴에 찢어지는 열상을 입은 사고와 관련해서 이 한밤에 그것도 새벽 1시간 넘어서 그런 사고가 당했다고 했고, 자, 이 김혜경 씨가 병원에서 처치를 받고 난 이후에도 그날 이재명 후보가 모든 일정을 취소하면서 자, 이 부인에 대한 애틋한 글을 올린 것을 두고서 많은 말들이 나왔습니다. 이른바 이재명의 또 다른 이유, 말하자면은 뭐 폭행 또는 부부싸움이 있었을 것이다, 뭐 이런 이 의혹이 제기되면서 상황이 많이 커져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SNS상에서 팍 퍼지면서 등장했던 인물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현지 전 경기도 비서관입니다. 자, 이 김현지 전 경기도 비서관에 대해서 SNS상에서 자, 관련된 인물이 바로 이 사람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김현지 비서관이 이재명 대선 후보와의 불륜설과 관련해서 허위 사실을 인터넷에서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는 누리꾼 40여 명을 경찰에 고소했다고 자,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이재명 후보의 비서관으로 근무했다는 이유만으로 심각한 명예훼손을 입었다고 그 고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김혜경 씨가 다친 이유가 자, 낙상이 아니라 자, 김혜경 씨와 이재명 후보가 다퉜고 그 다툰 이유가 바로 김현지 비서관 때문이었다. 그래서 본인이 거기 그런 의혹이 제기되는 당사자여서 많은 명예훼손을 입었다는 겁니다. 본인은 지금 아기를 잘 키우고 있는 한 사람의 아기 어머니이기도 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경찰청에 따르면은 김 전 비서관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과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지난 15일과 16일 이틀에 걸쳐서 자, 한 40여 명의 누리꾼에 대한 고소장을 경기 분당경찰서에 제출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누리꾼 A씨는 이 혐의를 보면 누리꾼 A씨는 지난 12일 카카오톡의 한 단체 채팅방에 자, 이재명 부인이 부부싸움 뒤에 이 안와골절을 당해서 성형외과에 봉합했다고 자진 전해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안와골절을 당해 성형외과에서 봉합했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말하면서 원인은 여비서관인 또 다른 김씨와의 관계가 노출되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김현지 관계 김혜경의 들통남이라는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자, A씨가 올린 글에는 이재명 후보와 이 혼외 관계를 통한 자녀가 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김현지 전 비서관은 마치 제가 이재명 후보와의 불륜 관계를 통한 혼외자가 있고 이 관계의 노출로 인해서 부부싸움 중에 이재명 후보가 배우자를 폭행했다고 받아들이게 하고 있다. 자, 그렇게 말하면서 이는 명백한 허위 사실에 해당하고 진실에 부합되지 않는 사항으로 사회적 가치 내지 평가를 침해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어서 저는 선량한 시민으로 가족을 구성해서 아이를 키우는 보통의 엄마라고 밝혔고, 자, 이재명 후보의 비서관으로 근무했다는 이유로 허위 사실이 유포돼서 심각한 명예훼손으로 인내의 한계점을 넘었다 강조했습니다. 인내에, 그렇게 참을 수 있는 범위를 다 넘어섰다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자, 그는 개인과 가족을 지키고 잘못됨을 바로잡고자 개인 자격으로 한국 사회, 대한민국 엄마로서 고소했다면서 중대한 허위 사실에 대해서는 추후 민사소송도 추가로 제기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후보와 이 성남시에서 시민운동을 함께 했던 김현지 전 비서관은 이재명 후보가 집행위원장으로 있던 성남 참여자치연대에서 사무국장을 지냈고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 지사 시절에는 비서관을 지낸 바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으로 갈 때는 거기 뭐 인수위원회에 참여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재명 후보와는 한 20여 년의 인연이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김현지라는 내용, 이 당사자에 대한 그것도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 김혜경 씨가 낙상 사고를 당해서 다치고 나니까 이제 이런 언론에서 또 이렇게 SNS에서 이런 의혹이 제기됐는데, 자, 그런데 이제 언론 보도를 보면 김현지 씨가 이재명의 숨은 그림자다. 2013년 성남 괴문자 사건을 주도한 숨은 실세다. 뭐 이런 내용의 제목의 기사도 있었습니다. 뉴데일리 보도에 보면 그런 게 잘 나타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김현지 씨의 이런 고소, 누리꾼들에 대한 고소가 알려지면서 자, 이 처음 봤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계였다고 의심받는 것 자체를 처음 봤다. 자, 이렇게 고소를 하지 않았으면 몰랄 뻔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서부터. 자, 그러니까 이 평소에 이재명 후보의 뭐 여러 가지 의혹 때문에 그렇게 본인도 이 도매금으로 뭐 이렇게 취급을 당하고 있다 하는 부분도 억울한 부분도 있지만, 하여튼 이재명 후보가 그런 저런 의혹을 많이 양산하고 있는 뭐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쨌든 김현지라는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잘 몰랐다가 이번에 이 사건을 통해서 드러났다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많은 매체에서 김현지가 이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후보와는 한 20여 년 시민단체부터 시작해서 경기도의 이 비서관까지 쭉 같이 행보를 같이 해왔다는 점에서 이런 여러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 뉴데일리 보도를 보면 2021년 10월 13일에 보도한 것을 보면 단독 이렇게 해가지고 이재명의 그림자, 김현지 비서관 2013년 성남 괴문자 사건 주도한 숨은 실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청 김현지 비서관은 2000년대 초반부터 이재명과 20년의 인연이 있고 2013년 성남 괴문자 3만 건 사건으로 기소가 돼서 당시 법원에서 벌금 150만 원을 선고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활동했던 법무법인 새길 소속의 변호사들이 이 김현지 비서관 변호를 맡았다고 말했고, 지역 정가에서는 자, 김 비서관이 이재명에 드러나지 않는 측근 중에 측근이다, 이런 소문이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간단히 좀 메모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자, 2000년 초반에 시민단체에서 활동을 하면서 자, 이재명 후보와 김 비서관이 알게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성남자치 참여자치연대 사무국장을 지낸 김 비서관도 이 성남시립병원 건립 등을 위한 활동에 나섰는데, 그때 이 이재명 후보가 성남참여연대 집행위원장을 지내면서 성남공공의료원 설립에 앞장을 서면서 이때 이제 알게 됐다, 뭐 이렇게 지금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뭐 김 비서관이 인수위 성남시장에 당선됐을 때 인수위에도 활동을 했고, 또 그 이후에 2013년도에 지역 정가에 드러나게 됐는데, 당시에 새누리당 소속의 성남시 의원들을 비방하는 내용의 괴문자 3만 3천여 건이 발송됐는데, 이거를 이제 추적을 해보니까 당시 문사 발송을 주도한 사람이 바로 김 비서관이었던 것으로 밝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이 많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은 성남시와 성남의제 21의 유착 문제로도 번져졌는데, 성남의제 21이라는 사무실이 성남시청 2층 그 시장 집무실 바로 옆에 있었다는 점. 그래서 성남의제 21이 성남시로부터 보조금 등 재정 지원을 받는다는 점에서도 그때 또 문제가 부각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때 성남의제 21 실천협의회 간부가 지목됐는데 바로 이 김비서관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뭐 벌금도 받았고, 그리고 자, 이후에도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에 당선된 직후에는 자, 이 경기도청 비서실 비서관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경기정가에서는 도에서 관련 자료를 줄 때에도 2층 검열이 있다. 2층의 검열. 그리고 이제 2층 검열이라는 게 비서실이 경기도청 신관 2층에 있기 때문에 이 검열을 받아야 한다는 풍문이 돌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 비서관이 이재명 후보의 측근, 핵심 측근이다 하는 것이 그 지역 정가의 밝은 복수 관계자들의 설명이라고 뉴데일리는 보도를 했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것 저런 것 다 보니까 지금 아주 그 정치적으로 두 사람 사이는 뭐 밀접한 관계여서 그래서 측근이다 이렇게 알려졌다고 합니다. 알려졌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김혜경 씨와의 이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이게 이제 뭐가 넘어져서 다친 게 아니라 뭔가 다른 사건 때문에 다쳤을 것이다 하는 추측이 나오면서 이렇게 본인과의 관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사생활 문제까지 이렇게 이제 의혹이 제기되니까 심지어 혼외자까지 있다 이렇게 의혹이 제기되니까 본인이 직접 40여 명을 집어서 이렇게 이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소를 해서 수사를 해보면 이제 뭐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정확하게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자, 그런 이야기가 왜 나올까? 왜 나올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 측에서도 한번 생각을 골똘히 해봐야 될 것 같다. 자, 이런 사건에서 왜 이런 문제로까지 비화가 될까 하는 것은 평소에 그동안 이 김부선 씨와의 뭐 스캔들, 그리고 형수 욕설 같은 이런 말하자면은 생활 자체가 단정하지 못한 이재명 후보의 처신 때문에 이런 오해를 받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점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귀책 사유도 많은 것 같고, 또 이재명 후보와 아주 20여 년 동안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경기 정가에서 같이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의혹이 제기됐던 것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고소를 했기 때문에 수사를 해보면 이제 두 사람 사이의 관계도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